몇 년 전 우리나라가 아이엠에프 관리 체제에 들어간 직후에 가장 두드러지게 나타난 사회 현상 중에 하나는 경제 위기와 함께 가정들이 수없이 무너져 내렸다는 사실입니다. 천구백구십팔 년도 사월달에 일간지에는 그저 특집 기사 제목들이 엄청나게 많이 등장했는데 대략 이런 정도였습니다. 가정이 무너진다 상, 아, 대량 실업 태풍, 도심 폐가 급증, 가정이 무너진다 중, 버려지는 노인 아이들, 가정이 무너진다 하, 생업에 찌들리는 주부들, 가정이 무너지고 있다 실직 감봉, 한파의 이혼이 급증한다 등등등등. 이제 그 기사들 중에 한 기사의 내용을 조금 요약된 부분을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아이엠에프 사태는 우리의 가족 공동체를 뿌리부터 위협하고 있다. 허물어질 수 없는 튼튼한 성으로만 알았던 가정은 경제 위기 앞에 모래성처럼 무너지고 있다. 가장이 실직하면 어떤 아내는 더 이상 추해지기 싫다며 재산 분할과 이혼을 요구한다. 자식은 돈을 주지 않는 부모가 싫다며 집을 뛰쳐나가기도 한다. 부부는 서로 헤어지고 부모와 자식은 서로를 버린다. 제가 쓴 거 아닙니다. 신문 기사에 나왔던 거 그대로 제가 표현한 겁니다. 경제가 무너져 내리니까 가정도 함께 무너지더라는 것입니다. 부부 사이가 갈라지고 부모와 자식 간의 존경과 사랑이 깨져버립니다. 하지만 우리가 잊지 말아야 정말 중요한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아이엠에프 위기로 갈라서고 가출하고 쪼개지는 가정들도 많이 있었지만 그 반대로 오히려 예전보다 더욱 더 부부 간의 애정이 좋아지고 부모와 자식 간의 이해가 깊어지고 가족 간의 우애와 사랑이 더욱 두터워지는 가정들은 훨씬 더 많았다는 사실입니다. 어, 모 생명회사가 서울 지역에 사는 주부 오백칠 명을 대상으로 해서 설문조사를 했는데요. 응답자 중에 아이엠에프 이후에 부부 간의 애정이 나빠졌다는 대답은 전체의 삼 퍼센트였습니다. 그런데 더 좋아졌다는 답은 일곱 배가 많은 이십일 퍼센트였습니다. 뭐로 설명해야 할까요? 남편이 가정에 더 소홀해졌다는 답은 육 퍼센트인 데 비해서 남편이 이 위기를 만나니까 오히려 더 가정에 충실해졌다는 대답이 가정이 사 배가 많은 이십삼 퍼센트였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위기가 몰려오니까 어떤 부부들은 애정이 식어지고 갈라서지만 어떤 부부는 점점 더 가까워지더라는 겁니다. 똑같이 실패하고 똑같이 실직했는데 어떤 가정에서는 남편이 폭력을 휘두르고 아내는 가출하고 자식들은 무능한 부모를 탓하면서 뒷골목을 누비며 문제 청소년이 되지만 어떤 가정에서는 오히려 가장은 더욱 가정적이 되고 아내는 남편 도와서 생활비 일부라도 벌겠다고 팔 걷어붙이고 나서고 속썩이던 자식놈들까지 정신 바짝 차려서 철이 들어서 부모님을 돕겠다고 나서더라는 거지. 자, 무엇의 차이였을까요? 왜 이런 차이를 만들어낼 수 있었을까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그동안 그 가정을 지탱하고 있던 가치관이 무엇이냐에 따라 달라진다는 거죠. 그동안 돈과 명예, 출세 위에 세워진 가정은 돈과 명예와 출세, 성공 무너지는 순간 가정도 무너지더라는 거예요. 하지만 가족 사이의 존경, 사랑 위에 세워진 가정은 돈 없이 써지고 성공, 명예 다 무너져 내릴 수밖에 없는 위기 가운데 오히려 사랑의 끈은 더욱더 강력해지고 서로 똘똘 뭉쳐가더라는 거죠. 이해되시는 거죠? 지금 듣고 계시는 거 맞죠? 다들 반응이 없어서 졸고 계시는 줄 알았습니다. 로버트 바튼이라고 하는 사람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어떤 밧줄도 사랑의 가는 줄만큼 힘차게 끌어당길 수는 없다. 사랑의 줄이 가장 강력하다는 거지요. 토마스 아켐피스는 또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랑은 그 하나만으로도 모든 짐을 가볍게 해주는 최상의 선이다. 최상의 선이다. 사실 사랑, 사랑 하면 평소에는 나약해 보입니다. 그리고 낭만적이고 비생산적인 것처럼 보입니다. 사랑이 밥 먹여줘? 뭐 그런 식으로 생각하는 사람들이 참 많거든요. 하지만 일단 위기에 직면해버리면 사랑은 놀라운 능력을 발휘합니다. 엄청난 파워와 에너지를 발산합니다. 한 어머니가 사랑하는 어린 아들을 재워놓고 마당에서 일하는 사이에 집안에 불이 났습니다. 불길이 사방에서 일어나 아무도 뛰어들 용기를 가지고 있지 못했습니다. 심지어는 모든 구조 장비를 다 갖춘 소방대원들조차도 구조를 포기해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어머니는 맨몸으로 불길 속으로 뛰어들어가서 어린 아들을 안고 튀어나왔습니다. 머리털은 다 타버리고 온 몸은 그을려 화상으로 이그러졌지만 가슴에 꼭 안은 아기는 안전했더라는 거지. 연약하게만 보이는 여인이 도대체 어디에서 그런 용기를 낼 수 있었을까요? 딱 하나죠. 사랑입니다. 사랑의 힘. The power of love. 사랑의 힘. 이 세상의 그 어떤 시련도 역경도 사랑으로 단단히 뭉쳐진 가정은 깨뜨릴 수가 없습니다. 이 세상의 어떤 문제도 우정과 사랑으로 서로를 격려하는 공동체를 무너뜨리기는 할 수 없습니다. 문제가 큰 게 아니에요. 우리의 사랑이 부족한 것뿐이죠.
아무리 세상 시련과 풍파가, 문제가 아무리 힘들고 어렵다 할지라도, 견디기 힘들다 할지라도 우리가 서로 사랑하기만 한다면 우리는 그 모든 것들을 넉넉히 이기고도 남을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로마서 팔 장 삼십칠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한번 따라해 보실래요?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믿으세요? 우리가 넉넉히 이기고도 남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이 계시다면, 그리고 우리가 서로 사랑하기만 한다면. 그러므로 오늘날 이 어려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이 있다면 그것은 우리 안에 있는, 당신 안에 있는 사랑을 확인하는 것입니다. 잃어버렸던 첫사랑을 회복하는 것입니다. 진정한 참된 사랑이 무엇인지를 다시 배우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어떤 소설가는 다음과 같이 적었습니다. 우리는 정말 서로 사랑하는가? 나의 사랑은 정말 순수한가? 이것만 분명하다면 우리는 어떤 시련도 이겨낼 수 있다. 맞는 말 아닐까요? 삶이 너무너무 괴롭고 힘드십니까? 아무리 몸부림치고 노력해도 이 문제만큼은 결코 풀어갈 수 없을 것처럼 보이십니까? 그때에 해야 할 일은 딱 하나예요. 사랑을 확인해 보면 돼요. 한번 같이 읽어보실까요? 우리는 정말 서로를 사랑하는가? 함께 같이 읽어보세요. 시작. 우리는 정말 서로를 사랑하는가? 나의 사랑은 정말 순수한가? 진짜 내가 사랑, 입으로만 입 발린 사랑이 아니고 정말 사랑하고 있는 것이 맞나? 이것만 분명하다면 우리는 어떤 시련도 어떤 문제도 다 풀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전도서 사 장 십일 절 십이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또 두 사람이 함께 누우면 따뜻하거니와 한 사람이면 어찌 따뜻하랴? 한 사람이면 패하겠거니와 두 사람이면 맞설 수 있나니 세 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않으니라. 세상 살기가 아무리 어려워도 온 세상을 지으신 전능하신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사실을 확신할 수만 있다면, 믿을 수만 있다면, 적어도 세상에 한 명쯤은 나를 죽도록 사랑하는 사람이 있다는 사실을 믿을 수만 있다면, 내가 어려움을 겪을 때 나를 위해 눈물 뿌려 기도해 줄 믿음의 형제 자매들이 있다는 사실을 믿을 수만 있다면 우리는 결코 절망하지 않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반드시 그 어려움들을 극복할 수 있을 것입니다. 넉넉히 이겨낼 것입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실 것입니다.
저는 얼마 되지 않는 지난 인생 경험 속에서 나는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뭐든지 다 해줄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었지만 사실은 막상 결정적인 순간에는 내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사실을 많이 경험했습니다. 목숨이라도 대신해 줄 수 있을 것 같은 두 살배기 막내딸이 혀에 동맥이 끊어져서 수십 바늘을 꼬매고 있습니다. 혀에 마취를 하는 것은 어린아이 두 살짜리가 위험하기 때문에 마취를 할 수 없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생으로 꼬매고 있었습니다. 수술실에서 자지러지게 비명소리를 지른 딸내미의 소리를 들으면서 수술실 밖 병원 복도에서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사실을, 그 딸을 위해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사실을 절실히 깨닫습니다. 고등학교 삼 학년이 된 사랑하는 딸이 수능 시험장으로 걸어 들어갑니다. 사실은 저도 고등학교 선생할 때 수능 시험장 시험 감독도 했잖아요. 그러나 학부형이 되니까 교문 못 들어가더라고요. 타박타박 운동장을 가로질러 교실로 가는 조그만 등판대기를 교문 밖에서 지켜보면서 내가 해줄 수 있는 일이 아무것도 없더라고요. 이제부터 앞으로 여덟 시간은 지 혼자 해야 돼. 사랑하는 어머님이 죽음의 그림자가 다가오는 것을 곁에서 지켜보면서도 병실에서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게 없더라고요. 결정적인 순간에 사랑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우리가 도대체 무엇을 할 수 있겠습니까? 평소에 우리는 그들을 위해 우리의 목숨까지 내줄 수 있을 것처럼 생각하지만 사실은 막상 결정적인 순간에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거의 아무것도 없습니다. 결국 생각해 봅니다. 도대체 산다는 것은 무엇일까? 그리고 죽는다는 것은 또 무엇일까? 요즘 제가 깊이 깨닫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 산다는 거. 그것은 하나님의 허락하신 시간 속에서 하나님께서 사랑하라고 곁에 두신 사람들을 최선을 다해 끌어안고 사랑하는 것이다. 그리고 그 시간, 그 기회가 끝나는 것이 바로 죽음이다. 한 번밖에 못 사는 삶 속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단 한 가지가 있다면 하나님의 허락하신 시간 속에서 우리의 최선을 다해 그저 사랑하는 것뿐입니다.
뭔가를 고쳐보겠다고 달려드는 것도 아니고 그냥 사랑하는 것입니다. 나중에 후회하지 않도록 후회 없이 사랑하는 것입니다. 떠난 후에 후회하지 않도록 원 없이 사랑하는 것, 사랑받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의 삶입니다. 그리고 떠날 때가 되면 그냥 보내드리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십삼 절 십사 절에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크게 외칩니다. 형제들아, 우리가 자유를 위하여 부르심을 입었으나 그러나 그 자유로 육체의 기회를 삼지 말고 오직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라. 온 율법은 네 이웃을 사랑하기를 네 자신같이 하라 하신 한 말씀에 이루어졌나니. 하나님은 죄와 사망에 얽혀있던 우리, 죄의 종살이하던 우리에게 자유를 주시기 위하여 하나밖에 없는 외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셨습니다. 그 죽음을 통하여 우리는 자유를 얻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의 피값으로 자유를 얻은 이 얻은 자유를 다시는 우리의 육체의 소욕, 육체의 욕망으로 말미암아 육체의 노예가 종이 돼서는 안 될 겁니다. 미움의 포로, 증오심의 노예가 돼서는 안 됩니다. 그냥 사랑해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온 율법의 요구를 완벽하게 완성하는 길입니다. 구약의 율법을 한 가지도 지, 어김없이 완벽하게 지켜낸 사람은 역사상 단 한 명도 없습니다. 하지만 사도 바울은 본문에서 뭐라고 말하는 거 아니? 우리가 서로 사랑하기만 한다면 그 율법을 다 완성하는 것이 된다. 위대한 말씀 아닙니까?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에서 예수님께서는 십자가 지시기 바로 몇 시간 전에 이렇게 간곡히 부탁하셨습니다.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로마서 십삼 장 구 절 말씀합니다. 간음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탐내지 말라 한 것과 그 외에 다른 계명이 있을지라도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그 말씀 가운데 다 들었느니라. 다 들었느니라. 베드로전서 일 장 이십이 절은 말씀합니다. 너희가 진리를 순종함으로 너희 영혼을 깨끗하게 하여 거짓이 없이 형제를 사랑하기에 이르렀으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마음으로 뜨겁게 피차 사랑하라. 한 번 더요. 마음으로 뜨겁게 피차 사랑하라. 산다는 게 뭘까요? 사, 사랑한다는 겁니다.
어떤 사람이 글에서 나온 것처럼 사랑하지 않는다면 차라리 살지 않는 것이 나을지도 모르겠다. 요즘 가끔씩은 저는 그게 진리라는 생각이 듭니다. 사랑하지 않는 삶은 행복하지 않아요. 미워하는 삶은 정말 불행해요. 미움과 시기 질투심으로 서로를 죽이지, 죽이면서 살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믿음 안에서 우리가 같은 아버지 하나님을 모시고 살게 되었으니 어떤 유혹과 시험에서도 미움에 사로잡히지 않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사랑하십시다. 마음으로 뜨겁게 사랑하십시다. 거짓 없이 마음으로 뜨겁게 형제를 사랑하는 성숙한 하나님의 자녀들이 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사랑을 줄 수 없을 만큼 가난한 자도 없고요. 사랑을 받지 않아도 될 만큼 부유한 자도 없어요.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를 사랑하라. 사랑을 줄 수 없을 만큼 가난한 자도 없고요. 사랑을 받지 않아도 될 만큼 부유한 자도 없어요. 아멘이세요? 근데 아멘을 안 하세요. 너무너무 감동적인 찬양이에요. 우리 함께 같이 한번 불러봤으면 좋겠습니다. 사랑을 줄 수 없을 만큼 가난한 자도 없고요. 사랑을 받지 않아도 될 만큼 부유한 자도 없어요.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를 사랑하라. 사랑을 줄 수 없을 만큼 가는 자도 없고요. 사랑을 받지 않아도 될 만큼 부유한 자도 없어요. 그래요. 사랑할 수 없는 너무나 가난한 사람 없어요. 아무리 가난해도 사랑할 수 있어요. 아무리 부유해도 사랑 안 받아도 행복할 수 있는 사람은 존재하지 않아요.
사랑에는 다섯 단계가 있다고 그럽니다. 첫째 단계는 무조건 받는 단계, 젖먹이 어린아이처럼요. 그냥 주고 주고 그냥 받아야 되는. 두 번째는 나를 사랑하는 사람만 사랑하는 단계. 상대가 변하면 나도 변해요. 품앗이 사랑이에요. 주고받는 사랑. 사실 여기까지는 진정한 참된 사랑이라고 말할 수는 없을 겁니다. 세 번째 사랑은 나를 사랑하지 않는 사람도 사랑하는 단계. 봉사하고 섬길 줄 아는 사랑입니다. 크리스찬이 비로소 시작하는, 예수 믿는 사람이라면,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경험한 사람이라면 시작해야 하는 사랑이 바로 이 단계예요. 네 번째는 나를 해롭게 하는 사랑까지 사랑하는 단계, 희생적 사랑입니다. 다섯 번째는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을 위해 대신 죽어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아가페의 사랑입니다. 오늘 아침 우리가 우리 자신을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나의 사랑은 지금 몇 단계까지 갔는가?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성숙하기를 원하신다는 거죠. 열 살짜리는 열 살짜리 생각, 삶, 품격을 가집니다. 스무 살 되면 스무 살만큼 품격과 깨닫는 것이 생각이, 그리고 말하는 것이 태도가 달라져야 합니다. 적어도 인생을 한 사십 년, 오십 년 살았다면 그만큼 성숙해 있기를 하나님은 원하십니다. 나의 사랑은 얼마나 성숙해 있을까? 평생 예수 믿었으면서도 아직도 그 사랑이 성숙하지 못한 사람들을 봅니다. 여러분 왜 예수 믿습니까? 여러분의 신앙생활의 목적은 무엇입니까? 전능하신 하나님이 이용해서 한번 출세해 보려고요? 하나님 앞에 빡시게 기도해서 돈 많이 벌어보려고요? 건강하려고요? 아니요. 그것은 근본적인 신앙의 목표가 아닙니다. 크리스찬의 신앙의 목표는 성숙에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 누구도 사랑할 수 있는 거룩한 사람, 성화되어가는 삶이 신앙생활의 목표입니다. 어떤 사람은 아예 맨 처음부터 일찌감치 이 사랑의 성숙에 대하여 포기했습니다. 그런 사랑은 예수님이나 사도 바울 같은 사람이나 하지 나 같은 사람은 절대로 불가능해. 난 못해. 난 생긴 대로 살 거야. 예전에 어느 정치가처럼 말이야. 냅둬, 나 이대로 살다 죽을래. 이건 그리스도인들이 해야 할 말은 아닙니다. 우리 같은 사람들이 어떻게 예수님의 사랑을 흉내내며 어떻게 예수님만큼 성숙해갈 수 있을까요? 예, 우리 힘으로는 절대로 불가능합니다. 노력하면 조금 흉내내는 게 아니고 절대로 불가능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마음을 품으면 가능합니다. 아니, 나는 죽고 예수님께서 내 안에 들어오셔서 친히 살아주시면 가능합니다. 아멘. 그래서 오늘 본문 갈라디아서를 쓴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에서 이렇게 표현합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이 신비한 삶의 모습을 오늘 본문 오 장 십육 절에서 뭐라고 표현하는 거니? 성령을 따라 행하는 것이라고 가르쳐줍니다. 한번 갈라디아서 오늘 본문 오 장 십육 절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내 마음속에 미움이 팍 올라오더 성령님을 따라 행할 때 그것을 극복하고 이길 수 있다는 것이. 성령께서 내 속에 살아 역사하시면 육신의 욕망도 이길 수 있습니다. 미움도 증오심도 극복할 수 있다는 겁니다. 성령께서 나를 주관하시고 내 속에 친히 통치하실 때 전혀 불가능해 보이던 성령의 아홉 가지의 열매가 나를 통해 맺혀진다, 그 말입니다. 성령님을 온전히 의지하는 훈련, 성령께서 나를 온전히 다스리시도록 내어 맡기는 훈련, 성령님의 명령을 따라 그 명령이 어떤 명령이든지 철저히 순종하는 훈련, 이 훈련들을 받다가 보면 결과적으로는 예수님처럼 자기를 돌로 쳐 죽이던 군중들을 용서하며 죽어가던 저 스데반 집사처럼 우리도 그렇게 살고 그렇게 죽을 수 있다는 거죠. 믿으십니까? 지금은 전혀 불가능하게 보이지만 스데반 집사가 어떻게 그렇게 죽을 수 있었어요? 그 마음속에 예수님이 계시니까요. 성령께서 그를 붙들어 주시니까요. 우리도 할 수 있는 거죠. 프란시스 드샬이라고 하는 사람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말을 배우려면 말을 해봐야 하고, 달리기를 배우려면 달려봐야 하고, 일하기를 배우려면 일해봐야 하듯이 사랑해봐야 하나님과 인간을 사랑할 줄 알게 된다. 우선은 견습공으로라도 시작해보라. 사랑의 힘은 예술의 대가가 되도록 당신을 이끌어줄 것이다. 아멘. 장애시인 송명희는 이렇게 노래했습니다. 내가 나를 떠나가도 그래도 나는 너를 떠나지 않으며, 내가 나를 버려도 그래도 나는 너를 버리지 아니하리라. 내가 나를 사랑하지 않아도 그래도 나는 너를 사랑하며, 내가 지은 죄 많으나 그래도 나는 너를 용서하리라. 내가 천하고 미련하나 그래도 나는 너를 받으리라. 내가 천하고 미련하나 그래도 나는 너를 받으리라. 이 엄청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받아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이 되고 딸이 됐습니다. 크리스천이 됐습니다.
그 사랑이 여전히 우리들에게 역사하고 있기에 그나마도 이렇게 우리의 신앙을 유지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제가 항상 나누고 있는 말씀이고 오늘도 마지막으로 꼭 나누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앞으로 남은 생애 동안 누구처럼 많은 돈은 못 벌어도, 누구처럼 유명한 사람은 못 되어도, 누구처럼 출세하고 높은 자리에 오르지 못한다 할지라도 적어도 사랑하는 일에서만큼은 절대로 실패하지 않는 사람이 되기를, 적어도 사랑하는 일에서만큼은 달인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축원합니다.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어느 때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만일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그의 사랑이 우리 안에 온전히 이루어지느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죽기까지 사랑하신 주 예수님, 앞으로 우리의 남은 생애 동안 이 세상 그 어떤 일에는 실패해도 상관없지만 사랑하고 사랑받는 일에만큼은 결코 실패하지 않는 저희가 되도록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